오케이, 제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오, 잘 달리네. 오, 딱 소리는 건 바닥 사는 다는 소리, 바닥. 오, 잘, 잘 달리는데, 지금. 점프 날아올라. 우! 오, 점프 날아올라 방금. 그리고 후진할 때 따다다 소리 나는 건 여러분들 저 휠 안쪽에, 휠 안쪽에 소리예요. 그러니까 제품 자체 문제가 아니라 타이어, 브레이크. 그렇지. 오, 딱, 딱 좋은 것 같은데? 역시 날라다니는 차니까 워낙 타이어가 너무 크니까 약간 드럭드럭 거릴 수 있는데요. 좀, 좀 많이 날릴게요. 날아올라. 못 날라오네. 잠깐만요. 그리고 각도를 내가 딱 만들어서, 그리고 좀 많이 날릴게요, 여러분들. 좀, 좀, 좀 과할 정도로 점프 한번 해볼게요. 속도가 백 퍼센트 나오면 배터리가 완벽해야 되는데 배터리가 완벽한 건 아니지만 뭐 그냥 이제 굴립니다. 점프!